몸샷 one tap 보여줄까요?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몸샷 one tap 보여줄까요 또?
적을 제거하는 것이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씨발 누가
나 걔 뒤에 때리려고 그래.
위에 하나 더 있음. 두 명임.
아, 한 명 잡았어.
아군이 군락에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어, 나이스. 디스코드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뭐 뭐야 이거?
있는 거 같은데?
저기 던진 거야?
발소리 난 거.
아,
아 있네 있네.
아니요?
어 있어. 갑바 깨놨어. 방 안에.
하나밖에 없어.
어허.
아, 우리 팀이 던진 거 아니었음?
아니 우리 팀이 던진 거는 그게 안 나.
발소리는 들리긴 했는데.
그 수류탄 경고 표시가 안 돼.
맞네. 멍청하네.
어 그대로 가면 되겠네 옆에.
떨어지.
갑바 갑바 좀 사줄 사람.
레이더 유에이비.
아, 맞다.
아 내가 갑바 줌. 유에이비 사 유에이비 사. 야 플로렌스 요거 하고 요거 레빈 거.
여기 방탄복.
별.
아니, 좀 앞에서 킬게요, 그러면.
여기 방탄복.
레킴.
상공의 아군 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어우.
아 핑 차이다. 둘 갑바.
아, 깜짝이야. 뭐지?
진짜!
저 위에 맨 위.
본부 정찰기 요청한다.
그래서 방이 빨리 잡힌 거지.
현장에 무인 정찰기.
왼쪽 위에 스나를 찍고 있어.
작년에 한조도 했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적 처치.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창문 안에서 그러네.
대북 구입이
제
왜 이렇게
귀환하겠다.
쪽, 제 쪽, 제 쪽.
공격받고 있다.
좀 때려. 아.
아
아, 그래서 맞았어. 어, 디엠알
기절했어.
하나 누웠다. 하나 뭉갤 거야 그냥. 적당히 내려.
잠깐만 핵이. 어 뭐야? 전공 전공.
성공 성공.
아 나 시체 꼈어. 스티바.
다 넣었어.
아, 나 핵에 깔렸어. 죽을 뻔했네.
<laughs>
어, 뭐야? 창문이 있었네? 메이데이 메이데이. 밑에 두 명 있음. 상점 있는 건물이랑 그 오른쪽 집이 하나.
강화. 잘못 들었네.
저 스나 맞았어.
봤었어.
어디서 스나 맞았는데? 왼쪽 어딘가요?
응.
어, 거기 있었어. 여기. 이쪽, 이쪽, 여기.
야, 맥텐 진짜 성능 좀 심하다 이거. 아까 나 핵이 내린 다음에 한탄창에 세 명 눕혔거든? 말이 되냐 이게?
<laughs>
무기야 이게?
그럼 맞네.
정면.
아가캔데요? 근데?
카페. 이제 뒤.
차.
차조심.
밑에 있어. 차. 나이스.
제가 나, 아 잠깐만, 드셨다가 잡아야
저기 레스토랑 쪽에 둘 다운돼 있어. 이제 셋 다운이야.
가파.
이제 셋.
나이스.
넷 다운. 아, 일어난 거구나.
다 다운인 것 같은데 이제?
어, 다 다운일걸?
돼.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그래? 아,
더 사부 더 사부.
가파 재운.
아, 자부 아니네. 살렸네.
여기 나와야 되네.
아, 나 그거 이름이 안 떴어.
왼발.
어, 뭐야. 또 살려야 돼.
다시 살리면 될 듯.
본부 정찰기 요청한다.
아, 아래 있네? 위인 줄 알았는데?
일 층 둘인데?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앞에.
아, 일부러 살려둘까? 살려둘까?
하나 더. 가파 깨는. 셋이.
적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무인 정찰기.
아, 으, 살아.
알린다.
가파 깼어. 아, 네.
아, 이쪽에 딸피.
위험해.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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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이거 잡아한 거 씨. 새끼들 다 확해 내야겠다.
베이스 가보네.
둘도 찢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오히려 그게 각 벌리기도 좋아.
내가 레민이랑 푸시.
아,
아, 이거 풀 때문에 앞에 한 번.
풀 잘라.
바스리 죽여요.
어, 씨발, 뒤- 뒤통수 맞았는데?
점핑 어디 갔지?
이거 안 보여.
음, 여기 하나.
이 원, 안 돼?
이쪽으로 간다. 적 발견. 무시해.
뭐야? 나 뒤에서 맞았어. 레비.
뒤에서 맞다고?
N 방향, N 방향. 우리 무장 쪽.
여기 막고 있어.
보이지 않는데?
에, 예.
나 무장에서 맞았어.
이대로 계속해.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다 쓰러졌다. 다 쓰러졌다. 그게 쓰러지고. 주황핑 애들 나오다가 죽은 것 같아. 저 위에 있는 애들.
필요한 사람 챙겨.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한 명 더 있어요. 여기 한 명 더 있음.
확인.
전술 수류탄 표시 완료.
이러면 뭐
성공.
현재 상위 다섯 명 안에
나이스 샷.
라스트 하나.
들었다. 반드시 이겨라.
나?
이쪽에서 안 온 것 같은데?
뭐야?
적 표시했다.
야.
목표를 달성했다.
뭐야?
수고했다.
핑 찍어봤는데 갑자기 빨ping 찍히네. 이 꺾어라 낙하산.
에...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아, 핑 차이 진짜. 어이가 없어.
한 대 통 맞으니까 죽네.
아군이 군락에 있다.
그니까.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아니 오래돼 박았는데 내가 언제 아
아, 문 여는 소리. 핑 같은 거 아니야.
아, 요즘 헤드셋만 쓰면은 씨,
앞에 사운드.
움직여 고창!
머리가 있다.
창문 깨는 소리.
버거킹 안에.
나 다음.
어딜
새끼들.
자부를 찍고 있어. 어 날라가.
아씨, 나 오늘 몸 어디 아프다. 아, 열이 있네.
어, 코로나.
어?
그거나
괜찮아요.
보급 위치를 표시했다.
둘 남아요, 둘.
왜 둘
신경
둘 나.
다 살렸네.
오케이.
다른 팀인 서로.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어휴.
괜찮아? 가자.
적 표시했다.
내 앞에 하나 더.
그, 여기.
아, 아 씨발 두 명 있네.
저기다.
세 명 있어, 세 명.
아군이 군락에 있다.
<laughs> 다 죽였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와, 맥텐 한탄창으로 이걸 다 죽이네.
저기서 클릭 나온대?
옥상이 많네.
야, 아파트 말고 여기로 갑시다.
어, 근데 여기가 더 많은데? 여기 다섯.
자, 이쪽으로 간다.
뭐냐들에.
나 전, 전화 좀.
또 여자친구래.
<laughs> 아, 진짜로?
음.
남자친구 있어. 이라고 말하면 나 개새끼가 되겠어.
그러면 안 돼. 그 여자친구하고 막 게임 중에서 막 전화 받아주고 그러면 안 돼.
방금 건 무시해.
그러면 안 돼.
음.
그, 그 싸우지 마세요.
오. Hi hi. 여기
어, 뭐야, 뭐야. 언제 왔대?
아씨.
아, 숨어 있었네.
다 죽이네.
복수했어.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아, 숨어 있는 애한테.
애들 잘 숨어 있어 여기.
일어나요.
움직인다.
나이스.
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 대기하라. 아군 무장투하가 온다.
아, 헬기로 밀쳐버릴까? 잠시만요. 헬기로 이렇게 싸보시켜볼까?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아니다! <laughs>
네. 어림도 없었네.
네, 죽었네.
화만 몇 번을 쳤는데.
일단. 다가오는데.
전.
오, 씨발.
저기다.
왜, 왜, 음, 왼포를.
셋 다 다운.
아무도 전공이 없어서.
네.
전멸.
오, 살리지도 않네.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어, 뭐야, 뒤에 뭐야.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올라.
아, 얘 온다 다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떨어지면 좋겠다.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굴락 하나 떨어진다 무성에.
권총 발견.
거기.
얘 죽이고.
아! 뚝딱이 실화야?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니, 쏘싸 맞았어.
레이더 탐지 개시. 이동한다.
내려와서 다, 다 살리겠다.
이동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왜 다 한, 다 한 곳에 모여있어 왜?
다 절로 가네? 저기 스턴 자야지.
뭐 저기 무장이 있거든.
기절 수류탄! 기절 수류탄 간다!
스턴 맞았어.
다 받았어. 스턴 다 받았어.
아니. <laughs> 와.
어, 얘도 디아마티 다 쓸었네. 나 디아마티 아킹보보다 단일이 더 좋은 것 같아.
나 단일이 나은 것 같아. 지금 오 밀리미터가 안 달리는 버그 때문에.
잘 안 맞아.
살렸네 유령이.
아, 빨리.
본부 정찰기 요청한다.
이거 유령이 안에서 살렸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하나 더 있어.
야.
조심해.
내려온다.
다운.
적 하나 처치.
아, 뭐야.
건물 안에.
왜?
나는 이 층 여기 보인다.
놈들이 이동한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이쪽으로 간다.
아, 네. 죽이기 좀 애매한데? 뭐 죽이러 가기?
적 표시했다.
음, 죽이러 가게.
출수했어 지금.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알았어.
아, 이미 떨어졌구나.
Fucking okay.
난 무장 쏠려고 그랬는데 이미 떨어졌네.
뭐, 모자 사라졌는데?
인...
혼자였어 얘?
<laughs>
음, 두통 때문에 집중이 안 돼.
에?
뒤질 것 같은 개보린 중.
힐링 게임을 해야겠군요.
힐링 게임은 혹시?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하면 진짜 암세포 생길 것 같은.
차라리 히어로 산다.
차라리 히오스가 낫다.
오른쪽에 없어. 밖으로 들어가. 일 층으로 들어가.
일 층으로 들어왔다고?
아니 아니.
적 정밀.
걔 죽었어.
걔 아까 걘데? 그런데 잠깐.
얘가 정밀 공수 샀어. 일 층에 내가 죽인 애가. 여기 내려.
일 층에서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적 발견!
오. 다 왔어야 돼. 확실히 안.
현재 스물다섯 명 남았다. 잘하고 있어.
아, 왼쪽에.
어, 뭐야.
양스.
나 무장 먹어도 돼?
오늘은 여기까지다.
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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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 상점. 아, 무인 한 번만.
아, 마스크가 없네.
네. <laughs> 레비 터는 소리 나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 저 탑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레이더 탐지 개시.
맞네.
어, 나 큰일 났다. 아, 쓰러졌어.
가스다. 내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살릴게.
일단 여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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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까운데?
<laughs> 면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적 표시했다.
내려갔어.
파파.
좋아.
이거 돌 뒤로 갔음. 다 밖에 놨어 돌 뒤에. 아, 저 나무 뒤에.
넌 다운.
오른쪽 밑에도 애들 있다. 하나 쓰러지면.
쓰러짐.
아, 상자라도.
다운. 여기. 하나 가봐펑.
다운.
샷.
이거 기절하러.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탄이 없었다. 아, 탄이 없었어. 아, 기절 맞췄다.
봤어? 잠깐만.
아 맞았어 안 맞았어.
지지.
아, 잘 살았네. 아.
만천 딜 나왔네.
<laughs> 그럴까? <laughs>
이게 디엠알이냐?